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국가공인자산관리사 공인중개사 모텔 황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네, 전북 전주입니다. 오랜만에 전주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이 나왔는데요. 네, 전북 전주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말이죠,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제 겨울이 우리 눈앞에 성큼 다가왔는데요. 현재 호텔이나 모텔을 운영하고 계시는 사업자 여러분들께서는요, 조금 늦은 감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시점에 이 보일러 점검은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보일러. 예. 보일러 상당히 시설이 중요한 시설이죠. 예. 여름에는 에어컨, 겨울에는 보일러, 상당히 중요한 시설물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보일러를 이제 한동안 작동을 안 했지 않습니까? 한 6개월 이상 가동을 안 한 상태에서 이제 갑자기 이제 가동을 하게 되면 이제 고장이 이제 일어날 수도 있고, 외면에, 예, 표현되지 않은 그런 부분이 이제 가동을 함으로써 이제 훼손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이제 고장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요. 그 사전에 AS를 신청하셔서 보일러 점검 정도는 미리 필수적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난방이 어떻게 잘 가동이 되고 있는지도 보시고요. 이제 온수는 이제 우리가 여름에도 사용하기 때문에 거의 365일 거의 이제 가동을 하기 때문에 큰 하자가 없겠지만, 이 난방을 보시면서 이 온수도 큰 하자가 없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어떤 신의 한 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이제 에어를 빼준다고 그러죠. 에어를 좀 빼주시면 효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에어 관리만 하나 잘 해주셔도요. 예, 그래서 한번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이 고객님들의 불만족을 조금 해소하는 차원에서 사전에 미리 보일러 점검은 좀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엘리베이터는 의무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체크하시죠? 정기 점검을 꼬박 받는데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에어컨하고 보일러를 좀 많이 놓치세요. 네, 그래서 가동을 하시다가 고장이 발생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사후 관리를 들어가시는데, 지금 좀 시간이 늦었지만 10월 달에 좀 했으면 좋았는데요. 지금도 많이 늦은 시점은 아닙니다. 아직 보일러 점검을 안 하시는 사업자 여러분들께서는 보일러 점검 정도는 한번 해보시고 올 겨울을 맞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북 전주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이죠. 네. 물건 번호는 118 196번에 해당되는 매매 물건입니다. 네, 사용 승인일 2008년 4월 24일, 지하 1층부터 지상 7층까지, 대지면적 287평, 연면적 540평, 매가 현재 27억에 진행하고 있고요. 소유자께서는 직영 중이시죠. 최대 융자 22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5억으로서 본 물건을 매수하실 수 있겠습니다. 월 매출 4천만 원씩 나오죠. 예, 월 매출이 4천만 원씩 나온다면 굳이 리모델링을 할 필요가 없겠죠. 월 매출이 3,500만 원 이하가 나온다. 그러면 오토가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리모델링이 필요한 시점인가 한번 점검을 해본 필요는 있겠지만, 월 매출이 3천만 원, 3,500만 원 이상 매출이 꾸준히 나올 때는 굳이 리모델링 할 시점은 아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객실수 35개, 주차 충분하겠고요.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공시지가 한 평당 285만 3,883원에 해당되는 전북 전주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 현황이고요. 본 물건의 가장 큰 타이틀은요, 취득 가격 이하, 취득 가격 이하, 급매매 중이다. 네, 가장 큰 타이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소유자께서 얼마에 취득하셨길래 취득가격 이하로 진행하느냐, 이렇게 여쭤볼 수 있는데요. 취득가격 소유자께서 취득 당시에 26억 5천만 원에 이렇게 취득하셨고요. 현재 26만 5천 원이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취득하신 가격이 29억이네요. 네, 29억. 네, 29억에 취득하셔서 현재 얼마에 진행하고 있습니까? 네, 27억에 진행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물건은요, 어떻습니까? 예비 매수인께서 어떤 장점이 있겠습니까? 네, 예비 매수인께서는 이런 물건은 이제 매도인의 동의를 받아야 되겠지만 어떠한 장점이 있겠습니까? 네.
이제 구체적인 내용은 모텔 황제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시면 모텔 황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요. 이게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경우에는요, 어떠한 장점이 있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렸을 때 향후에 처분 시점이 도래했을 때, 자본이득에 대한 자본이득, 시세차익이죠. 네. 시세차익. 또는 우리가 세법상 양도차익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물건이죠. 두 번째는 어떻습니까? 매도인의 동의를 받아서 진행하게 된다면 융자를 일반적으로 조금 더 받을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러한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해당 건물의 모텔의 소유자께서는요, 2016년에 1억 5천만 원을 투자하셔서 일부 수리수선을 완료하셨습니다. 수리수선을 완료하셔서 현재 이제 예비 매수인께서 본 모텔을 취득하신다면 어떠한 수리수선 없이 그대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당 상권은 말이죠. 전주에 보시면 유명한 유원지가 있거든요. 네, 이 유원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교가 있습니다. 이제 이 대학교 상권이 결합된 그러한 입지의 모텔이 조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원지에 오시는 이제 관광객을 이제 많이 이제 손님을 받고 계시고요. 이 대학생 있지 않습니까? 20대 손님도 많이 오고 계시고, 또 인근에 계시는 단골 고객 손님도 이렇게 유치하고 계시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여기 있는 상권은요, 출장이나 상권 자체가 출장이나 비즈니스 고객을 받을 수 있는 상권은 상대적으로 아니에요. 네, 그래서 관광객이나 20대 또는 인근에 거주하고 있는 단골 손님들을 꾸준히 유치할 수 있는 상권이기 때문에 월 매출이 꾸준히 형성되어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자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자 지급액.
융자 최대 22억을 우리가 레버리지 효과를 누린다라고 가정을 하시게 되면 이자율은 3.9% 이렇게 예상이 가능하시고요. 1년에 8,600만 원을 부담하시고 한 달에는 매출 4천만 원 중에 710만 원은 이자를 부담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대 수익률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기대 수익률. 해당 물건은 여러분 최대로 융자 22억에 대해서 융자를 받으시면 자기 자본 5억 투자하시죠? 네, 5억 투자하시고 월 매출 4천만 원 중에 순수익으로 예상할 수 있는 금액은 1,300만 원이고요. 우리가 12개월로 곱해 주시고 이렇게 비율로 환산해 주시면 해당 물건의 기대 수익률은요, 31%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1% 수익률을 누리시면서 어떻습니까? 오토 운영이 가능하시죠? 그러면 직원은 청소 직원 2명, 카운터 직원 2명, 이렇게 총 4명을 고용하시면서 수익률 31%를 누릴 수 있는 물건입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요, 전북 전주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 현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텔 황제였습니다.